찬송가 83장 나의 맘에 근심 구름, 나의 맘에 근심 구름. 찬송가 83장입니다. 찬송가 83장. 나의 맘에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을 가는 자 힘이 없어 쓰러지려 할 때에 능력 있는 팔을 펴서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해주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로워 자나깨나 맘에 평안 없을 때 추한 죄인 용납하사 품에 안아주시고 깨끗하게 하실 이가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시온성을 향할 때 나와 항상 동행하리 누굴까? 두려움의 검은 구름 모두 헤쳐버리고 나의 갈 길 인도하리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맘에 근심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겠어요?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습니까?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없습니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을 가는 자들, 그렇죠? 우리들이 다 그렇잖아요. 힘이 없어 쓰러지려 할 때에 능력 있는 오른팔을 펴서 오른손으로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원해 줄 누가 있겠습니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겠습니까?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로워 자나깨나 마음에 평안 없을 때, 지은 죄, 어떤 지은 죄가 있어요, 여러분들? 추한 죄인 용납하사 품에 안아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리가 누구겠습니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겠어요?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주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시온성을 향할 때 나와 항상 동행하리 누굽니까? 두려움의 검은 구름 모두 헤쳐버리고 나의 갈 길 인도하리 누구겠습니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겠어요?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는 다시 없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송가 390장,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예수가 거느리시니, 찬송가 390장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이 멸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할렐루야. 예수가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거느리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거느리시니 얼마나 즐겁고 평안합니까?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십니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우리를 친히 거느리십니다. 주날 항상 돌보시고 우리를 친히 거느리십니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도 누립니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십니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갈 것입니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십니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우리는 마귀의 권세, 사탄의 권세를 이깁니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님이 거느리십니다. 인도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시고 고마우신 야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 하나님 전에 세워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선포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부족한 종의 입을 아버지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불로 아버지 지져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리하여서 생명의 말씀, 천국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강하고 강하게 선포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듣는 자와 전하는 자가 함께 은혜 받는 아름답고 복된 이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여시옵소서. 활짝 여시옵소서. 우리의 마음도 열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 땅에 물산의 복 건강의 복으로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저희에게 쏟아부어 주옵소서. 폭포수와 같이 아버지 저에게 내려 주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활짝 열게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코로나19로 전 세계 인류가 이 바이러스 때문에 벌벌벌 떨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부자유스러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믿는 우리들을 항상 돌보시고 하나님 장중에 품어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이 시간까지 저희들을 살려주시면 하나님의 커다란 은혜입니다. 저희들이 사명이 있기 때문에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미국은 10,000명 가까이 아버지 하나님 사망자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아버지 몇십만 명 늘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때에 아버지 철저히 저희들 개인위생 챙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개인, 기도하는 가정, 기도하는 사회, 기도하는 국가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의 강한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강하게 아버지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아버지 이 시간에 함께 은혜 받는 아름답고 복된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늘에 이 종에게, 부족한 종에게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넘치도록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 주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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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환상 중에 현현하신 그리스도의 면모 및 묵시 기록 명령에 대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원어 해설 강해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6절로 17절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1장 16절, 그의 오른손에, 그라는 건 누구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In his right hand he had seven stars, and out of his mouth came a sharp double-edged sword. His face was like the sun shining in all its brilliance. Kai echon en de dexia cheiri autou asteras hepta kai ek tou stomatos autou rhompaia distomos oxeia ekporiomene kai he opsis autou hos ho helios painei en de dinamei autou. Καί, καί는 이제 접속사 and예요. Ἔχον, ἔχον은 있고, 있고, he had, he had.
일곱 별이 있고 할 때 있고, ἔχον, ἐν, ἐν은 어디 어디에, in의 뜻이에요. τε, 그다음에 δεξιά, δεξιά는 오른쪽, 오른쪽, right. 반대는 left죠. χεῖρι, χεῖρι는 손이에요. Hand, hand. Αὐτοῦ, αὐτοῦ는 그, his의 뜻이고, ἀστέρας, ἀστέρας는 이제 별이에요. 별, 별이, stars. 그다음에 ἑπτά 할 때 ἑπτά는 일곱이에요. 응? 일곱, seven, seven. Καί, καί는 접속사 and, ἐκ, ἐκ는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에서부터, out of 의 뜻이에요. Τοῦ, στόματος, στόματος는 입이에요. Mouth, mouth. Αὐτοῦ, αὐτοῦ, 그, his의 뜻이고요. Ρομφαία, ρομφαία는 검, 검이, a sword의 뜻이고, δίστομος, δίστομος는 좌우에, 좌우에, 양편에, 좌우에, two-edged의 뜻이에요. Ὀξεῖα, ὀξεία는 날선, 날선, sharp, sharp의 뜻이고요. 그 다음에 ἐπορευομένη, ἐπορευομένη는 나오고, 나오고, went. 그다음에 καί는 접속사 and, ἡ, ἡ는 정관사 the예요. 여성명사죠. 여성명사. 그 다음에 그 여성이죠. 여성. 정관사 the. Ὄψις, ὄψις는 얼굴은, 얼굴은 countenance, countenance예요. 얼굴은. αὐτοῦ, αὐτοῦ는 그 his의 뜻이고, ὡς, ὡς는 같더라. Like의 뜻도 있고, 뭐, was as, 여기는. 그다음에 ὁ, ὁ는 정관사 the. 그다음에 ἥλιος, ἥλιος는 해가, 그래서 sun, sun의 뜻이고요. Φαίνει, φαίνει는 비치는 것, shines 뜻이고, ἐν, ἐν은 예, 있게, 그래서 영어로 in, in의 뜻이고, τε, 그다음에 δυνάμει, δυνάμει는 힘의 힘, strength, strength. Αὐτοῦ, αὐτοῦ는 his, 그의 이런 뜻이에요. 1장 16절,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καὶ ἔχον ἐν τῇ δεξιᾷ χειρὶ αὐτοῦ ἀστέρας ἑπτά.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와 눈과 발과 음성에 대한 묘사에 이어서 이제 본문에서는 그의 손에 관심을 집중해요. 손, 손. 여기서 언급된 손은 오른손이에요. Right hand예요. Right hand. 오른손. 그 오른손으로 번역된 δεξιὰ χείρι는 구약에서 대표적으로 출애굽기 15장 6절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등에서 등장해요. 그리고 시편 17편 7절을 보게 되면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그리고 시편 21편 8절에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미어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는 이런 문구에서도 발견이 돼요. 이러한 용례에서 드러나듯이 이 오른손은 단순히 왼손의 짝을 의미하지 않아요.